안녕하세요. 이번에도 대장동 그 비리 사건을 이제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됐는데, 이거는 이제 엄청난 상황이 된 거죠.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이제 법치 국가의 종언을 구하는 그런 어떤 상황인 거죠. 80년 정도의 대한민국 체제와 그다음에 국가 법치로 유지되온 이 체제가 이제 막을 내리고, 국가 법치가 사실상 막을 내리고, 권력이 곧 이제 법이 되는, 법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권치 시대로의 진입이니까 체제의 전환이 확실하게 일어나는 어떤 대사건이 발생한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검난이다, 항소에 대한 의견이 이제 분분하게 갈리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이해충돌이 발생한 거라 보면 되겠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이해가 상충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국가 체제가 완전히 이제 전환이 일어나고 전복이 일어나면서 기존에 유지되어 온 국가 법치와 국가 체제가 거기에 이제 80년간 익숙해졌는데, 그것이 완전히 이제 전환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이해들이 이제 이해관계가 서로 이제 맞물리며 충돌하는 것이죠. 원래 이해 충돌 자체가 없게 설계된 게 공동체 전체 약속인 국가 법치인데, 그것이 전복돼서 이제 완전히 이제 권력이 법인 총통체제 이 상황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이해가 부딪히고 충돌하고 이제 갈등 상황이 증폭이 일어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분열하고 싸우고 우왕좌왕 이제 혼돈을 겪는 것은 당연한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대한민국에 보이지 않지만 내전이 발생한 것이고, 지금 이 상황은 보이지 않지만 국가 체제가 완전히 이제 바뀐 건데, 지금은 눈에 띄게 이제 두드러지게 어떤 드러나지 않지만 점차 시간이 갈수록 이것은 내전 양상은 더 극한 갈등으로 치닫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고, 이제 보이는 어떤 상황까지도 이제 점점 더 이제 파급적으로 충돌 양상이 더 커진다는 거겠죠. 내전 상황이기 때문에 체제끼리의 강력하게 이제 맞붙는 상황이고, 이익이 이제 강력하게 맞붙고 주도권, 법적인 주도권이 강력하게 맞붙는 거기 때문에 이제 국가 체제가 영구 종식되었다는 국가 법치가 영구 종식된 거고 전 국민들 주권이 영구 종식됐기 때문에 전 국민들하고도 이해 충돌이 이제 발생하고 검찰끼리의 내분도 발생하고 법무장관과 검찰총장의 충돌, 이해관계가 이제 전체 다 이제 꼬여 들어가는 형상인데, 형사 재판에서 이제 다투어야 될 부분이 많는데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스스로의 이제 권위와 권리를 무너뜨리는 그런 대사건이 일어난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권력에 어떻게 보면 굴복한 그런 사건이 항소 포기인 거겠죠. 그래서 그 상급 아래 검찰들이 이제 반발하고 그렇게 되면서 검난으로까지 이제 번지는 그런 양상이 된 거고, 검찰총장 권한대행도 이제 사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검찰 내에서도 혼돈이 있고, 검찰이 대한민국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법을 이제 많이 이제 판단해 왔는데, 그러한 것들이 사실상 기관 자체가 이제 붕괴되는 검찰 해체라는 어떤 역사적인 대사건을 맞이하게 된 거고, 대한민국의 법이 사실상 무력화되면서 대한민국은 법이 지금 다스리는 국가가 아닌 이제 권력이, 정치 권력이 곧 법이 된 어떤 대체제 전환의 길에 여기에 이제 국민들이 의식이 깨어나서 저항하지 않으면 이 체제가 고착화 되면서 공산 전체주의 체제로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단계가 되는 거겠죠. 공산 전체주의 체제는 다 권력이 곧 법인 그런 체제를 의미하잖아요. 푸틴도 장기 집권하면서 이제 거의 이제 건치가 다스리는 국가고, 북한도 마찬가지죠. 중국도. 그래서 하나의 어떤 중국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체제로 들어가고 우리 자국민에 의한 다스려지는 그런 법이 사실상 무릎을 꿇은 거기 때문에 엄청난 대한민국의 이 내전의 소용돌이에 대한민국이 지금 빠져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갈등이 계속되는 도돌이표 양상, 해결 지점을 찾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빨리 가속화해서 국민들도 이제 깨어나고 이제 검찰도 이제 법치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이제 그렇게 이제 깨어나야 됩니다. 검찰도 깨어나고 전 국민들의 주권 문제이기 때문에 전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는 문제입니다. 검찰뿐 아니라 전 국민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체제 문제는 그리고 이제 전 국민들이 정말 깨어나서 건치 시대를 허용하면 안 되겠죠. 건치 시대라는 것은 그야말로 법이 의미를 잃었기 때문에 이제 권력이 이제 곧 법이니까 당연히 이게 부정부패의 천국이 될 수밖에 없고 권력의 힘에 의해서 이제 어떤 법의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게 뭐 법이라는 건 사실상 무의미해진 거기 때문에 다수의 피해가 예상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기 때문에 모든 권한을 다 틀어준 거죠. 장악이 됐고 전부 국회라든지 검찰, 경찰, 뭐 검찰은 폐지가 됐고 국회는 이제 장악이 됐고 그다음 모든 기관들이 다 보이지 않지만 전부 다 장악이 일어나서 이제 법치를 뒤집고 이제 권력이 곧 이제 국가를 다스리는 체제 전환이 일어난 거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엄중한 상황인데 우선 해야 될 거는 국민들이 이제 다 인식이 깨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탄핵, 물론 탄핵을 올린다고 해도 이게 의석수에서 가로막히기 때문에 이게 탄핵이 현실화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럴지라도 이제 어떤 여론의 어떤 상황을 잘 꾀해서 그 반전을 지금 모색해야 되기 때문에 탄핵 카드를 올려야 되고, 그래서 빨리 속전속결로 잘못된 권력은 국민적인 힘으로 끌어내려야 되는 것이 이제 이게 자유민주체제의 원리고 국가 법치, 민주주의의 원칙이고 법치가 바로 서는 거고, 권치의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게 권치로 국민들의 어떤 약속이 주어진 이 국가가 아니라 국가 법치, 그러니까 전 국민들 주권이 공동체 약속으로 서 있는 자유민주체제인데 그런 잘못된 권력이 들어설 수 있는 틈을 줄 수 없게 하는 것은 거의 여론의 힘이고, 정치 권력이 여론을 호도하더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국민적인 어떤 지각과 인식, 체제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명확하게 이제 국민들이 이제 스스로의 민심을 주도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돼서 여론이라든지 언론의 어떤 휩쓸려서 국민의 민심이 여론의 어떤 선동이나 공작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국민 스스로 인식을 가지고 국민들이 깨어나서 여론과 민심을 주도할 때만이 정치 권력이 국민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그 국민적인 힘으로 잘못된 정치 권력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생긴 단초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국민적인 의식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국민의 힘도 이제 이 정말 법치를 흔드는 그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단호한 어떤 국가 비상 상황을 선포하고 단호히 대처하고, 그리고 내란이 지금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제 내란으로 모든 것을 기정사실화해서 규정해서 끌고 가는 어떤 역사의 반헌법적이고 반위헌적이고 반체제적인 어떤 반국가적인 세력에 강력하게 이제 대응해서 국가를 바로 세우는 그 어떤 방향과 길을 잘 설정해서 국민들이 이제 그 방향에 혼돈이 없게 길을 잃지 않게 하는 그런 어떤 정확한 깨어남이 중요한 것 같고, 정치 권력이 이제 법을 주도하고 흔드는 것에 이제 그 여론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휩쓸려서 그걸 끌려 들어가지 않게 어떤 단단한 어떤 길을 제시해야 되는 어떤 엄중한 국가 비상 상황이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국가를 이제 바로 세우는 길에 잘 방향을 운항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잘못된 이제 법을 뒤집은 이제 내란 세력은 법의 심판과 역사의 심판에 반드시 세워야 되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이제 내전이라는 것은 국가의 끊임없는 혼돈으로 인해서 이제 엄청난 대한민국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국민이 깨어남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이제 거의 이제 많은 부분이 넘어가고 장악됐지만 그래도 이제 끝까지 정치 권력에 휩쓸리지 않는 어떤 단단한 법 체계를 가지고 이제 자신만의 양심에 따라 정확한 판단을 내려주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